친구들 안녕! 책 읽어주는 아빠, 짜잔 아빠예요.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과 즐겁고 재미있게 동화를 한 권씩 살펴볼 거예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좋을까? 아, 생각나다! 어우, 산골짜기 호랑이와 오누이 이야기. 오누이가 뭐냐고요? 오누이는 오빠와 여동생을 말해요. 어느 날 오누이에게 엄마가 없는 사이 무서운 호랑이가 찾아왔다면 어떨까요? 헉, 무섭다고요? 어찌 된 일인지 한번 가볼까요? 짜잔! 아빠의 이야기 팡팡! 옛날 옛날 산골짜기에 오누이와 엄마가 살았어요. 오빠와 여동생은 사이가 아주 좋았답니다. 어느 날 엄마는 떡을 팔러 이웃 마을에 가셨어요. 엄마는 저녁이 되자 기다리는 아이들을 생각하며 바삐 움직였어요. 집으로 가려면 큰 고개를 3개나 넘어야 했지요. 엄마가 막 고개 하나를 넘으려는데 갑자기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어흥,
살려주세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호랑이에게 떡 하나를 던져주곤 얼른 도망쳤어요. 그런데 엄마가 고개를 또 하나 넘으려 하자 호랑이가 다시 나타났어요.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이번에도 떨리는 손으로 떡을 던져주었어요. 이제 남은 떡은 한 개였죠. 그런데 다음 고개도 호랑이는 또 나타났어요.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게 정말 마지막 떡이에요. 드디어 마지막 고개를 넘으려는데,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아, 이제 남은 떡은 하나도 없어요. 아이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왜? 떡이 없다고? 그렇다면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결국 무서운 호랑이는 어머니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오누이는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직도 배가 고픈 호랑이는 어머니의 옷으로 갈아입은 채 오누이가 살던 집을 찾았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 다오. 어? 이상하다. 엄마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 <coughs> 아이고, 찬바람을 쐬면서 산을 넘었더니 감기에 걸렸나 보구나. 오누이는 이상해서 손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호랑이가 손을 쑥 내밀었어요. 어? 엄마, 손이 왜 이래요? 너무 거칠고 손톱도 뾰족해요. 아차 싶은 호랑이는 부엌으로 가서 밀가루를 묻혀 다시 손을 내밀었어요. 하얀 손을 보고 오누이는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결국 문을 열어주었어요. 얘들아, 배고프지? 조금만 기다리렴. 호랑이는 얼굴을 가리고 곧장 부엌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웬일? 치마 밑으로 꼬리가 달랑달랑 움직이는 거예요. 아, 저건 호랑이 꼬리잖아. 어서 도망가자. 깜짝 놀란 오빠는 동생과 뒷문으로 몰래 나가 우물 옆 커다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coughs> 얘들아, 어딨니? 밥 먹자. 호랑이는 오누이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구석구석 찾았고 우물에 비친 오누이를 보고 말았죠. 어허, 우물 속에 있었구나. <laughs> 어서 나오렴. <laughs> 오빠, 호랑이가 우물 속에 우리가 있대. <laughs> 쉿.
이 녀석들 나무 위에 있었구나.
호랑이는 나무 위로 올라가려고 낑낑댔지만 자꾸 미끄러지기만 했어요.
얘들아, 나무 위에 어떻게 올라갔지?
그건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오면 되지. 호랑이는 얼른 참기름을 다시 바르고 올라갔어요. 그러자 자꾸만 더 나무에서 미끄러졌어요. <laughs> 오빠, 호랑이는 바보인가 봐. 도끼로 찍으면서 올라오면 되는데. 어? 조용히 해.
하하, 이 녀석들 두고 보자.
호랑이는 재빨리 도끼를 가지고 왔어요. 쿵, 쿵. 호랑이는 도끼로 나무를 쿡쿡 찍으며 올랐어요. 호랑이가 점점 가까워오자 오누이는 점점 무서워서 하늘을 향해 간절히 빌었어요. 하느님, 하느님, 저희를 살리려면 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아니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하늘에서 금 동아줄 하나가 내려왔어요. 오누이가 금 동아줄을 단단히 붙잡자 동아줄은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분하다 분해. 잡을 수 있었는데. 하느님, 저를 구하시려거든 저도 동아줄 하나를 내려주십시오.
호랑이에게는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는 얼른 썩은 동아줄을 잡고 올라가다 그만 뚝 하고 떨어져 버렸어요. 결국 호랑이는 저 아래에 수수밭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어요. 그런데 먼저 올라간 오누이는 어떻게 되었을까? 하늘나라로 갔을까? 아니면 다시 땅으로 떨어졌을까? 오, 이건 아빠도 너무 궁금해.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해와 달이 되었어요. 동생이 어두운 밤을 무서워해서 오빠가 달이 되어 밤길을 비추고 동생은 해가 되어 밝은 햇살을 비추었대요. 오늘의 이야기 어땠나요? <laughs> 짜잔, 아빠는 너무 슬펐어요. <laughs> 앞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햇님 달님을 보면 사이좋은 오누이가 생각날 것 같아요. 아, 친구들, 혼자 있을 때는 모르는 사람 절대로 함부로 문 열어주면 안 돼요. 약속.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이야기 속으로 팡팡.